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길동의 홍반장 김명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동네 사람들은 다 가족 같아요. 지금 50이 됐는데도 명희야 명희야 이렇게 할 정도로 주차 문제도 있고요. 골목골목 너무 외진 곳이 많고 CCTV가 설치되어 있지만 혼자 다니기는 좀 위험한 공간이 많습니다. 연약한 주거 환경에서 살아온 서름에서 벗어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분을 밝히자 현수막은 붙이면 떼잖아요. 이 옷은 벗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출근을 해서 집에 퇴근하기 전까지 신길동 전체를 이 티를 입고 다녔죠. 여자들이 주축이 돼서 운동화 신고 골목골목 다니면서 사업에 대해 설명하고 이해시켜서 우먼 파워로 법정 요건 3분의 1을 달성하였습니다. 미숙한 사업 진행으로 주민들이 피눈물 흘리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거주민들이 피부에 와닿는 대책 어떻게 되는 겁니까?